2025년 8월 24일 아차산 시루봉 963일차 중앙일보 사설을 읽어주는 만세맨, 그리고 손주에게 물려줄 아버지 고사성어를 낭독해주는 만세맨. 안녕하세요. 밤새 안녕히 주무셨죠? 토요일날은, 일요일날은 좀 늦게까지 잘라고 마음 먹고 알람도 안 맞춰놓고 한 9시, 8시나 9시쯤 올라올 생각을 했었는데 또 눈이 딱 떠집니다. 참 이 습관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오늘 평소보다 약간 늦게는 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참석해 주신 우리 사랑하고 존경하는 만세맨 고품격 라이브 방송 최고의 구독자 우리 원명순 대표님과 자랑스러운 경동고등학교 청포도 선배님, 그리고 안양에서 새벽을 여시는 우리 김기현 형님과 최정자 형수님, 그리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오늘은 신문이 안 오는 관계로 중앙일보 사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중앙일보 사설 윤 어게인 후보끼리 맞붙게 된 국민의힘 결선. 진흙탕 싸움 끝 반탄 후보 2인 결선 진출. 누가 되든 반상식적 수구 노선 고수 우려. 변화와 혁신이 없으면 국민과 더 멀어질 것. 국민의힘이 새 대표 후보가 김문수, 장동혁 두 후보로 압축됐다. 22일 청주 오스코에서 열린 전당대회에서 두 후보는 득표율 상위 2인으로 집계돼 24, 25일 재투표를 통해 최종 승부를 겨루게 됐다. 전당대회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탄핵으로 국민의 신뢰를 잃고 대선에서 패배해 야당으로 전락한 국민의힘의 운명을 판가름할 기로였다. 그러나 탄핵에 반대해온 두 후보의 결선 진출로 여전히 상식과 동떨어진 그들만의 리그에 갇혀있는 한계를 확인시켰다. 4명을 선출하는 최고위원 당선자도 반당계 3명으로 1명에 그친 친탄계를 눌렀다. 20일간 이어진 전당대회 과정은 몇 달 전까지 집권당이었던 107석 공당의 수준이 이것밖에 안 되냐는 탄식을 자아낼 정도였다. 당대표 후보들은 넉 달 전 결론난 윤 전 대통령 탄핵을 놓고 찬탄과 반탄으로 갈려진 진흙탕 비방전에 올인했다. 김문수, 장동혁 후보는 윤 어게인을 외치는 전한길 씨 유튜브에 앞다퉈 출연하는가 하면 윤 전 대통령을 재입당시키겠다는 말까지 했다. 전 씨가 윤 윤리위원회에 회부되자 징계는 부당하다며 감쌌고 결국 전 씨는 징계라고 부르기도 민망한 경고를 받는데 그쳤다. 친탄파끼리 갈라져 안철수, 조경태 후보는 끝내 단일화를 이루지 못했다. 찬탄 반탄파 싸움이 가열되면서 전당대회 이후 국민의힘이 분당으로 치달을지도 모른다는 우려마저 나왔다. 이번 전당대회 투표율이 44.39%에 그쳤다. 2020년 9월 국민의힘으로 당명을 바꾼 이래 역대 최저치다. 이전 투구 그 자체인 진흙탕 전당대회에 중도파 당원들이 등을 돌린 탓이다. 당원 선거인단 80%와 일반 여론조사 20% 비율로 치러져 강성 지지층의 입김이 셀 수밖에 없었던 투표 구조도 중도파 당원의 외면 현상과 무관하지 않을 것이다.
제1야당이 이러니 이렇게 지지멸렬하니 집권당에 대한 견제가 제대로 이뤄질 리 없다. 더불어민주당은 정청래 당대표가 국민의힘 송언석 비대위원장 인사조차 하지 않는 가운데 방송 3법, 노랑봉투법, 상법 개정안 등 논란 법안 등을 잇따라 강행 처리하고 있다. 집권당의 독주를 막지 못하는 제1야당의 무력한 모습은 민주주의와 의회 정치를 위해서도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 독주하는 정권에 대한 견제와 균형이 무력화하면 결국 그 피해는 국민에게 고스란히 돌아간다. 서로 상생과 협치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는 진심 어린 반성과 사죄도 필요하겠죠. 진심 어린 반성과 사죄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조금 평소보다 한 30분 더 자서 맑아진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을 칭찬하고 미소를 보내는 친절이 사실은 자신을 위한 일이라면 그것은 선행이 아닙니다. 정목 스님의 아침 편지 365 중에서. 야, 이 오늘 정목 스님의 아침 편지 365를 읽으면서 만세맨 저에게 상당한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글귀입니다. 제가 미소를 보내고 다른 분들에게 뭐 바나나를 하나씩 노숙자분들에게 주고 그러는 게 실은 제 자신을 위하는 일이니까 그게 결코 선행이 아니다는 우리 정목 스님의 말씀을 정말 전적으로 공감하고 이해가 갑니다. 제가 정말 제 만족이지 제가 선행이라고 생각한 적은 저는 진짜 한 번도 일도 없습니다. 제가 더 감사하고 그들에게 뭐라도 하나 줄 수 있다는 게 그게 더 기분이 좋은 거지. 우리 정목 스님의 오늘 아침 편지 365 말씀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까요? 다른 사람을 칭찬하고 미소를 보내는 친절이 사실은 자신을 위한 일이라면 그것은 선행이 아닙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손주에게 물려줄 아버지 고사성어 조성권 지음. 너의 강점을 찾아라. 가게 야치. 학교에서 집에 오자마자 아버지 방에 불쑥 들어가 읍내 학교로 전학시켜달라고 했다. 초등학교 6학년 때다. 방 안에 손님들이 더 놀라는 표정이었다. 아버지는 말씀이 없었다. 뒤따라 들어온 어머니가 끌듯이 데리고 나갔다. 며칠 지나서야 아버지가 불러 전학 가는 이유를 물었다. 선생님이 수업 중에 읍내 학교 애들은 이 정도 문제는 다 푼다. 너희들 실력으로는 읍내 중학교 못 간다라고 했다고 말씀드렸다. 그날 아버지는 즉답하지 않은 채 석수장이 이야기를 들려줬다. 바로 얼마 전에 교과서에 나와 배운 얘기여서 지금도 생생하다. 아버지가 그 동화를 알고 있는 게 도리어 신기했다. 동화는 이랬다. 석수장이가 떼약볕 아래서 정과 망치로 바위를 쪼고 있을 때 저 멀리 화려한 마차 행렬이 지나고 있었다. 임금님 행차였다. 한없이 부러웠던 그는 혼잣말로 나도 임금이 되어 보았으면 하고 중얼거렸다. 그때 어디선가 이제부터 너는 임금이 되어라라고 큰 소리와 함께 석수장이는 임금이 되어 황금빛 깃발이 펄럭이는 대열의 한가운데서 마차를 타고 갔다. 무더운 여름이라 땀이 흘러내렸다. 하늘을 보니 이글거리는 태양이 불타고 있었다. 임금보다 태양이 더 나을 것 같다. 나도 태양이 되었으면 하고 중얼대자 또 하늘에서 소리가 들리더니 금방 작열하는 태양이 되었다. 두루 세상을 구경하는 하고 빛을 비추니 무엇 하나 부러울 것이 없었다. 얼마쯤 지나 난데없이 구름이 몰려와 시야를 가려버렸다. 고개를 돌려봐도 보이지 않자 나도 구름이 되었으면 하고 말하자 순식간에 이번엔 구름으로 변했다. 거침없이 나다니고 구경하며 비를 마구 뿌려댔다. 심술이 나면 잔치집에 초상집에도 비를 퍼부었다.
산을 하나 없애려고 며칠을 두고 밤새 비를 쏟았다. 그러나 바위산은 꿈쩍하지도 않았다. 바위가 부러웠다. 바위가 되었으면 하고 말하자 바위가 된 그는 걱정 없이 쉬고 있을 때 석수장이가 정과 망치를 들고 나와 얼굴을 쪼개기 시작했다. 얼굴이 깨져나가자 석수장이가 더 좋아 보였다. 나도 석수장이가 되었으면 하고 빌었다. 이내 그는 석수장이가 되어 옛날 그 자리에 앉아 있었다. 초등학교 교과서에 실린 글이지만 지금 되뇌어도 의미 깊은 얘기다. 아버지는 동경은 맹목만 낳는다라고 했다. 아버지는 그날 전학 얘기를 꺼내지 않고 너는 재주가 많은 아이다. 너도 선생님이 그걸 모른다. 미처 발견하지 못한 너의 강점을 찾아라 라고 했다. 이어 네 9대 할아버지는 한양을 떠나 충주로 왔다. 다시 제천으로, 그리고 다시 우리가 사는 이 동네까지 450년을 더 나은 땅을 찾아 이주했다. 이 땅은 너에게 이르기까지 15대 할아버지들이 모두 치열하게 고민해 찾은 자리다. 내가 다니는 그 학교 나와도 읍내 중학교 진학하고 서울로도 유학하러 갔다라고 했다. 아버지는 가계 야치라는 고사성어를 인용했으나 그때는 귀에 들어오지 않았다. 집에 있는 닭보다 들에 있는 꿩을 좋아한다라는 말이이다. 가까이 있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멀리 있는 드문 것을 귀하게 여긴다는 뜻이다. 중국 동진의 정치가 유익은 왕희지와 명성을 같이 할 만한 명필가다. 집안 사람들조차 왕희지 필법을 배우기에 여념이 없자 그가 한 말에서 이 성어는 유래됐다. 아이들은 집안의 닭을 하찮게 여기고 들판의 꿩만 사랑하여 모두가 왕희지의 서법만 배우고 있으니 이는 나를 그보다 못하게 여기는 것이다. 출처는 태평 어람 진중 증서다. 그 뒤 선생님은 읍내 학생들과 비교하는 말을 더는 하지 않았다. 몇 달이 지나지 않아 치른 중학교 입학시험에 합격해 진학했다. 중학교를 마치고 서울에 있는 고등학교에 진학하자 아버지는 다시 저 고사성어를 인용했다. 네가 읍내 학교로 전학시켜 달라고 했을 때 설득하기가 가장 어려웠다라고 수레하며 속담처럼 마당에 있는 인물 안 난다. 내 말에 확신을 얻어 서울 진학과 우리 집 이주를 결심했다고 했다. 아버지는 누구나 남보다 뛰어난 재주를 가지고 있다. 다만 숨어있는 자신의 강점을 발견하지 못할 뿐이다. 너 자신을 믿으라라고 강조했다.
긍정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자신감이다. 자신감이 높으면 목표를 향해 적극적으로 나갈 수 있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된다. 자신의 장점을 알아보고 인정하는 것이 자신감을 키우는 첫걸음이다. 자신의 강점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도 중요한 성품이다. 손주에게도 당연히 물려줘야 할 소중한 인성이다. 손주에게 물려줄 아버지 고사성어. 오늘은 너의 강점을 찾아라 가게 야치를 읽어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아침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미지근한 물 한 잔 드셔서 몸을 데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십시오. 자, 양손을 머리 뒤에 깍지를 끼시고 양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시고 시작하겠습니다. 하시다가 숨이 차시고 호흡이 가빠지시면 잠시 멈추시고 천천히 다시 따라해 주십시오. 각자 자기 몸에 맞추셔야 합니다. 너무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자, 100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71, 72, 73, 74, 75, 76, 77, 78, 79, 80, 81, 82, 83, 84, 85, 86, 87, 88, 89, 90, 91, 91, 92, 93, 94, 95, 96, 97, 98, 99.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이, 더운 날 이렇게 힘들게 그러세요?
아, 유튜브 지금 찍고 있어요. 유튜브 생방송 만세맨.
아, 유튜버예요?
네, 구독, 좋아요. 만세맨.
만세맨?
네, 만세.
만세.
네.
대단하십니다.
예. 오늘로써 여기에 올라온 지 963일 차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일 963일째.
진짜예요?
예.
매일 이 시간에 오시는 거예요?
해 뜨는 시간에.
뜨는 시간에.
예, 오늘은 약간 늦었어요. 일요일에서.
아, 오늘 해 안 뜨니까 뭐 일찍 오는, 일찍 오는
그래도 그 시간에 맞춰야지. 지금 2년 8개월 이제 9개월 차 들어가죠. 하루도 안 빠지고.
또 만세맨 검색 한번 해봐야 되겠네.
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9월 27일이 999일 행사 여기서 할 거예요. 9시쯤. 그날 한 300에서 500명 와요. 9월 27일 넷째 주 토요일.
아, 9월 27일
예. 어디서 오셨어요?
면목동이요.
저는 요 바로 밑에서 베이커리 카페 운영해요. 아치울 마을에서.
아,
나중에 시간 되시면 그쪽으로 오셔서 같이 오세요. 요티 500번을 맞춰갖고 한 번씩 다 드릴 거예요.
예.
오늘은 우리 시루봉에 찾으신 우리 젊은 부부, 선생님 부부께서 이렇게 또 아차산을 시루봉을 와주셨습니다. <laughs> 인터뷰 한번 할까요? 우리 구독.
아니요, 아니요.
<laughs> 부끄러움을 많이 타셔서. <laughs> 지금 라이브로 생방송 되고 있어요.
네. 카메라 거치대가 좋네요.
예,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12,000원 주고 <laughs> 아주 실용적으로 하고 있어요.
예.
사모님 만세맨입니다. 만세맨. <laughs>
가서 구독, 좋아요 누를게요.
지금 하셔도 돼요.
네?
지금 휴대폰 꺼내셔갖고 지금 해보세요.
아, 지금은 아니고.
네. 아, 지금 구독 실패했습니다, 여러분. 참, 여러분들께서 힘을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팔굽혀펴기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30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그건 나도 할 수 있는데.
뒤쪽으로 오셔서 같이 하세요.
그럴까요?
예, 일로 오세요.
야, 그건 할 수 있어.
자, 우리 구독자님께서 같이 하신다니까 제가 요거 신문지를 하나, 아니, 여기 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 하세요. 여기 하세요. 여기 신문지 하세요. 여기 이렇게 해서 하세요. 자, 다시 우리 구독자님과 면목동에서 오신 구독자님과 조금만 옆으로 오시죠. 조금만 옆으로. 이쪽으로. 네, 이렇게 돼요. 자, 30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저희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더 하세요, 더 하세요. 와, 더 하십니다. 저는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 와, 오늘 강정 만났습니다. 하나, 둘, 넷, 넷, 다섯, 여섯.
<laughs> 힘들어요.
여기 나오시잖아. 대표님 여기 나오시잖아, 지금.
예.
이거 방송 생방송이에요. 야, 지금 연세는 어떻게 되셨어요? 몇 학년 몇 반이세요?
저는 뭐 몇 살 안 먹었어요. 60대, 60.
그러니까 몇 살 안 되신 것 같아.
예, 몇 살 안 된 거예요.
야, 만세맨보다 3살 많으신 우리 6학년 1반. 근데 솔직히 6학년 1반은 넘으실 것 같은데, 대단하신데요? 한 55개를 하신 것 같은데, 와, 대박이시다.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계속 연습하시다 보면 우리 여기 운동하신 우리 선생님처럼 이런 몸매와 체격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 훌륭하시다. 너무 훌륭하십니다. 하루아침에 되는 건 없습니다. 꾸준히 운동을 하시면 팔굽혀펴기 이렇게 50개, 60개 한다는 건 상당히 대단하신 겁니다. 아, 진짜 훌륭하십니다.
아닙니다. 그냥 하다 보니까 하나씩 늘어난 거예요.
<laughs> 여러분 들으셨죠? 하다 보니까 하나씩 하나씩 늘어나셨다는 것 같습니다. 그게 정답입니다. 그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 시기하고 미워하지 말고 저 사람이 잘 산다고 뭐 시기하고 질투하지 마십시오. 우리 자신 자신도 하나하나 계단을 쌓다 보면 그게 어느 순간 정상에 도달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죠, 선생님?
그렇죠.
네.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아이, 그냥.
아, 너무 훌륭하신데 한 말씀 해주세요.
아니요.
예?
저는 매일 아침 망우산에 와서 저 팔굽혀펴기 40번씩 해요.
예. 예. 아, 망우산으로 오신 거예요?
여기 망우산에 아침에 5시에 출발해서 그래서 와서 하고 내려가서 또 출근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 야. 그럼 오늘은 어떻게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오늘은 이제 시루봉을 오고 싶어서.
아, 여기도 가끔 오세요?
여기는 이제 시간 내서 와야죠.
아,
저기 일요일 날나 그럴 때.
아직까지 출근하시는구나. 다음에 저희 빵집 사모님 같이 오시면은 제가 커피 한 잔 쏘겠습니다. 우리 사모님께서는 또 부끄러우셔서 저 멀리 <laughs> 우리 구독자들이 짝짝짝해 짝짝짝. <laughs> 아니, 이 운동을 많이 해주셔서 인상도 웃는 상이라서 너무 좋으시다.
파이팅!
아유, 오늘 너무 감사했고 건강하게 계시고 사랑합니다. <laughs> 들어가세요. 예. 오늘 또 시루봉에서 아주 미소 천사, 미소가 너무 아름다우신 우리 구독자님을 만났습니다. 아, 너무 좋으신데요? 인상이 너무 좋고요.
제가 봤을 때 한 70대 초반 정도 되신 것 같은데, 와, 대박이시다. 매일 매일 저분은 망우산을 가신대요. 부부께서 망우산을 가셔서 팔굽혀펴기를 40개씩 매일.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성장하고 또 아름답게 변하고 있는 것은 보이지 않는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들의 애국자님들께서 숨은 곳곳에서 이렇게 묵묵히 묵묵히 천천히 계단을 만들어 나가고 계셔서 우리 대한민국은 앞으로도 더 번창하고 부국 강병이 될 것, 강국이 될 것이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또 만세맨 아침 라이브 방송하면서 덕분에 우리 자랑스러운 경동고등학교 청포도 형님도 이렇게 운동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고품격 라이브 방송 만세맨 방송은 우리 일요일날 134번째 만남의 천세와 14번째 금동이를 만나기를 기원하며 우리 잠시 후 한 30분 있다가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안녕.